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귀신들의 잠복을 알아내는 단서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으며 과학적인 방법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천사와 사탄, 귀신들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우리네 주변에는 귀신을 보았다는 이들도 더러 있어요. 한마디로 귀신에게 속는 것이죠. 저는 귀신과 싸우는 일이 사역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이 허다하게 찾아오죠. 그 중에는 귀신을 보았다는 이들도 적지 않았어요. 찌그러진 사람 모양이라고 말한 사람도 있었고 웅크리고 앉은 것을 보았다는 이들도 있었어요. 귀신들은 시신경이나 청각신경을 장악하고 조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러므로 환청이나 환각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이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들은 자신의 경험을 실제라고 목청을 높일 것이 분명합니다. 어쨌든 저는 귀신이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였어요. 그래서 귀신이 잠복한 사람들을 어떻게 알아채는 분별력이, 어, 그 분별력을 얻는 게 필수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사람들은 귀신들의 밥이 되겠죠. 말하자면 귀신들이 몸에 잠복해서 집을 짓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마치 제 집을 들락거리는 것처럼 수시로 드나듭니다. 그러나 저희 얘기를 믿는 사람들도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귀신의 잠복을 알아채는 가장 기본적인 증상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수많은 귀신들이 오랫동안 잠복한 증상은, 증거는 정신질환이에요. 정신질환은 불면증을 비롯해 우울증, 조울증, 강박증, 공황장애, 정신분열, 알코올 중독을 비롯한 각종 중독, 에이디에이치디, 틱장애 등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귀신은 정신질환 이외에도 상당수의 고질병은 물론 다양한 불행한 사건 사고를 일으키고 사람들에게 미움과 분노를 일으키게 하여 싸우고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증거는 사람들이 거의 믿지 못하고 있으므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을 치유하는 것으로 증명해 보이는 게 가장 확실하겠죠. 저를 찾아온 사람들이 자신에게 귀신이 잠복한 것을 인정한 사람들은 거의 없었어요. 그러나 자신의 문제가 정신질환이든지 고질병이든지 아니면 풀리지 않는 삶의 문제이든지 간에 제가 요구하는 기도훈련을 따라야 한다고 제가 말했어요. 최근에는 저를 찾아오지 않고 칼럼을 읽거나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서 혼자 훈련하는 사람도 적지 않아요. 그러므로 훈련을 하기 전에 자신에게 과거에 정신질환 전력이 있거나 현재 앓고 있는 사람들은 저의 얘기를 잘 들으셔야 할 겁니다. 제가 요구하는 기도의 방식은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에요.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은 기본이고 일상의 삶에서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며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하다 보면 침이나 가래, 하품, 트림, 헛구역질, 기침, 구토, 방귀, 배변, 두통, 가려움증, 복통 등의 증세가 일어나면 귀신의 잠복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생리적인 현상이 귀신이 자극하거나 나가는 증상이라는 증거는 기도할 때마다 이런 증상이 생긴다는 것에 유의하셔야겠죠. 이러한 증상은 혼자에도 얼마든지 나타나는 증상이며 저의 판단으로는 약한 귀신들이 어, 이런 몸을 자극하거나 나갈 때 드러나는 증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증상과 같이 나타나는 것이 기도에 집중에 방해되는 것이에요. 갖가지 잡념들이 들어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거나 무섭게 하기도 하고 뭐 하여튼 의심을 들게 하기도 하고 하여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죠. 귀신들의 공격 목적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갖가지 잡념을 집요하게 넣어주거나 멍하게 하거나 졸리게 하는 등의 공격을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지속하면 중급 이력의 귀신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그 공격은 육체를 아프게 하는 것이에요. 감기 몸살에 걸린 것처럼 전신에 통증이 일으키고 열이 나고 빈혈 증상이 일어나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픕니다. 뭐 두통도 말할 것도 없고 뭐 가려움증도 많이 생기고 뭐 과거에 고질병이 있었다면 고질병이 다시 도지는 것은 물론 현재의 고질병이 악화되는 현상을 보이죠. 하여튼 자주 복통을 일으켜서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특히 만성 두통에 시달리게 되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고 가려움증이 빈번합니다. 특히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가 있는 사람은 이 부위의 공격이 거세져요. 여성, 여성들은 유방이나 자궁의 혹이 빈번하고 통증이 두드러집니다. 갑상선, 갑상선 비대증이나 저하증도 악화되죠. 또한 편도선이 붓고 염증이 악화되는 일도 빈번합니다. 기도를 더욱 심하게 하면 할수록 고통이 심해지고 빈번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쯤에서 기도를 중도에 포기하게 되죠. 그렇다면 제가 병원에 가지 말라는 것은 아니에요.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기도하라고 권면하지만 병원에서 해결받는 것, 한, 병원에서 해결받으려는 자들은 어, 죄다 기도를 소홀히 하게 마련이죠. 또한 귀신들이 일으킨 문제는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 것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 증상은 빈번하게 일어나는 병명이며 사람에 따라서 수많은 질환들이 생겨나요. 특히 얼굴 부위의 감각기관을 집요하게 공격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비염, 축농증, 이명, 눈병, 잇몸이 아프거나 염증이 생기고 어, 그리고 뭐 얼굴 어느 곳이든지 아주 신경 쓰이게 많이 하죠. 이 기도를 진행하면 할수록 고질병이 드러나고 고통이 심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질병 있는 사람들은 귀신들의 전면 공격을 예상하고 기도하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질병 환자들은 저를 비롯한 영성학교 코치인들이 축출기도나 중보기도를 해주고 있어요. 혼자서 버티는 것이 실로 어렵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쉽게도 많은 이들이 귀신들이 몸을 아프게 하는 공격에 버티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 밖에 귀신들은 남편이나 아내, 부모 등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격하여 기도를 못하게 합니다. 가족들이 영성학교에 가는 것은 극도로 반대하고 공격하고 있는 것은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그 밖에도 경미한 사건 사고를 일으켜서 불안하고 두렵게 하는 공격도 같이 하고 있죠. 자동차 접촉사고는 가장 흔한 사건이에요.
이 세 가지의 공격이 귀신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공격 유형입니다. 그 중에서도 갖가지 고질병과 정신질환을 가중시켜 몸을 고통스럽게 하는 공격이 가장 격렬해요. 제 말은 귀신을 쫓아내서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증명하면서 제 얘기를 증명하고 있는 게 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뭐 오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제 얘기를 증명해 왔습니다. 그래서 귀신들이 잠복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얼마든지 눈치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